수열 문제입니다. 올해 수능완성 문제긴 한데 괜찮습니다. 문제가. 조건은 모든 항이 이 이상이고 출발 단계의 항도 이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항이 이다라고 이렇게 딱 써줘요. 써준 다음에 이제 두 번째부터 고민을 해야 되는데, 두 번째부터 고민해야 되는데 무조건 두 번째 항은 올라가긴 해야 되죠. 두 번째 항은 무조건 올라가야 됩니다. 왜냐? 이 이상이니까. 그러면 이제 그 수열이 증가한 거죠. 여기 한번 써보면 수열이 증가하면, 우리 수열이 증가하면 감소시키고, 그 다음에 수열이 감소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 이제 여기가 어떻게 보면 포인트가 되죠. 그 다음에 이거는 조건이고요. 자, 여기서부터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패턴으로 움직이는가 정도는 파악을 해야 됩니다. 지금 보면 두 번째 항이 얼마 이상이 되어야 되냐면 지금 수열이 증가했기 때문에 반드시 이분의 일로 떨어져야 돼요. 그러면 에이 쓰리는 이분의 에이 투인데요. 그쵸? 에이 쓰리는 이분의 에이 투인데 이게 이 이상이 돼야 되니까 두 번째 항은 사 이상이겠구나. 자, 뭐 그러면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보다 작은 거잖아요. 세 번째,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보다 작으니까 감소한 거죠. 감소하면 네 번째 항은, 네 번째 항은 세 번째 항의 세 배, 그리고 사를 빼야 되는데, 세 번째 항, 세 번째 항, 세 번째 항, 자, 이거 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항, 세 번째 항 이렇게 주고, 그리고 이를 이렇게 빼준다면 이거는 영 이상이죠. 그러면은 네 번째 항은 두 배의 세 번째, 여기 보는 거죠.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항 두 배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 번째 항이 이렇게 딱 떨어졌을 거예요. 그러면 얘보다 한 두 배 정도로 이렇게 올라가 줘야 되는구나, 이렇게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 패턴이 지금 이런 패턴이겠구나. 첫 번째 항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좀 많이 올라갔다가 좀 떨어졌다가 계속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이다. 자, 그런데 이제 에이케이는 K다 그라고 하면 이 K라는 애가 여기서 그 극대에서 시작해서 극소로 움직이는 패턴인 건지, 여기서 시작하는 건지 아니면 여기서 시작하는 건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홀짝성이 필요하겠다. 짝수 번째일 땐 올라가고 짝수에서 홀수로는 떨어지고 홀수에서 짝수로는 다시 올라가는 식이니까, 아, 그러면 이거 분류를 이렇게 해야겠다. 첫 번째, 만약에 K가 짝수입니다. K가 짝수예요. 그럼 짝수였으면 짝수에서 떨어져서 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짝수였으면은 짝수였으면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떨어졌다 이렇게 반복되죠. 자, 그래서 자, K번째 녀석은 뭐 K예요. 그런데 이제 K 플러스 일 번째라고 해야겠죠. 자, 이제 순서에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왜냐면 지금 K 플러스 M, K 플러스 M 되는 거 찾고 있는 거니까, 어, 요게 이제 K인데요. K 플러스 일 번째에서는 자, 똑 떨어져야죠. 반으로. 그럼 이게 같을 수 있느냐? 같을 수가 없죠. 얘가 더 크니까 이건 불가능. 자, 이게 이제 굳이 표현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제부터 다섯 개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섯 개라는 표시도 사실 여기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K 플러스 이, K 플러스 삼, K 플러스 사, K 플러스 오까지 써주고, 어, 떨어졌으니까 이제 올라가야죠. 올라갈 땐 네 배 합니다. 네 배 하고 사를 빼줘요. 그래서 같은지 확인해 봤더니 답이 이미 여기서 끝나버리네요. 그리고 M은 이였다 하면은 육, 이, 십이, 십사. 문제를 좀 더 좀 잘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미 끝나버렸지만 그래도 뭐 패턴도 좀 볼 겸, 그 다음에는 이제 반으로 나누니까 케이 마이너스 이 같을 수가 없고요. 다시 네 배 한 다음에 사를 빼면 사 케이 빼기 십이도 같을 수가 없고, 그 다음에 반 나누면 이 케이 빼기 육, 이거 짝수가 아니니까 실패죠. 자, 뭐 연습이다, 공부한다 생각하고 나머지 부분도 좀 봅시다. 만약에 K가 홀수예요. 홀수면 홀수에서는 올라갔다가 K번째에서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가니까 음, 올라간다는 얘기죠. 사 케이 빼기 사와 K 플러스 일은 같을 수가 없고, 그 다음에 반으로 나누게 됐을 때 여기는 계속 올라가는데 K가 사니까 지금 홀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거고, 다시 네 배를 하고 사를 빼면 팔 케이 십이, K 플러스 삼, 이건 뭐 정수도 자연수도 안 되네요. 반으로 나누고 K 플러스 사면은 자연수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연습하는 거예요. 이십팔 또 자연수 안 되더라. 그래서 어, 답은 여기서 나온다. 자, 문제를 봤을 때 조건에 맞게끔 항들을 나열하는 어떤 연습용으로 좋은 문제고, 어, 이게 올해 수능완성 실모 사회 문제였습니다. 수열의 귀납적 정의 문제를 좀 연습해보자는 취지고요. 지금 보면은 다섯 번째로부터 첫 번째, 두 번째로 뚝 떨어져서 가야겠구나까지 보입니다. 이 정보가 제일 높은 항이잖아요. 그래서 다섯 번째 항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다섯 번째 항. 자, 이게 다섯 번째라면은 여기가 딱 세 개 떨어지니까, 그러면 세 번째 항이 K 이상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렇다면은 가능한가? 자, 가능한가 한번 체크를 해보면, 음, 저는 이제 밑에가 좀 편해가지고 아무래도 자연수가 그럼 삼 에이 포인데 에이 오에서 에이 오에서 에이 사를 빼면 이 에이 사, 짝수가 홀수랑 같을 수는 없죠. 그러니까 그나마 가능한 것이 얘로서 얘는 에이 쓰리분의 십이가 되는데, 문제를 보니까 지금 모든 항이 자연수잖아요. 모든 항이 자연수니까 여기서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다섯 번째 항은 구보다 큰 자연수다. 그런데 다섯 번째와 여기를 딱 봤더니 어? 다섯 번째, 세 번째 십인데 얘가 구보다 크고 자연수다. 그러면 얘는 십이고 얘는 일이겠구나. 이렇게 해서 순서, 수열은 항상 순서에 관한 규칙성이니까 이런 다섯 개의 순서에 대해서 얘는 십이고 얘는 일이 돼야 되는구나 하나를 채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번째는 자연스럽게 나오죠. 십이었으니까 여기는 삼이 되고 이제 질문에서 요구하는 것을 찾아가면 되는데, 어, 첫 번째든 두 번째든 뭐 좀 이용해줘야 될 것 같은데 결국 얘네들을 활용해야 되는 건 뭐 어쩔 수가 없는 부분 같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항부터 분석하자. 자, 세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이 K 이상이면, 어, 이상이면 삼, 삼 에이 투인가? 어, 그러네. 삼 에이 투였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일이에요. 불가능하죠, 이거. 그쵸? 자연수 최소한 삼 이상이 돼야 되는데 일이니까 아니죠. 그러면은 아, 에이 원은 K보다 작은 보다. 그리고 얘가 에이 원분의, 그쵸? 그래서 순서 차이가 두씩 나니까 에이 원분의 십인데 일이니까 아, 얘 그러면 십이다 까지 잡았죠. 이제 남은 거는 두 번째 항 찾으면 되는데, 두 번째 항과 뭔가 매칭을 시켜주는 건 네 번째 항이고, 네 번째 항이 삼이잖아요. 그러면은 네 번째 항에 대해서 두 번째 항이 K 이상이라면 네 번째 항은 삼 에이 쓰리였어야 되는데 잠깐 가능하네요. 이건 가능합니다. 냅둡니다. 그럼 만약에 두 번째 항이 K보다 작았다면 세 번째 항은 에이 투 분의 십이였어야 되고, 아, 맞나? 그러면은 근데 그게 삼이니까 그럼 에이 투는 사라는 얘기고, 그 에이 투에다가 K를 곱해서 이백십 만들고 싶은데 이거 어떻습니까? 이백십은 사의 배수가 아니죠. 따라서 여기서 가능하겠다. 아, 그러면은 이게 뭐냐. 에이 투는 에이 투, 에이 투 뭔지 모르겠는데, 에이 투 뭔지 모르겠고 K도 뭔지 모르겠는데 이백십이 되어야 하는데 에이 투가 더 커야 됩니다. 자연수여야 되고요. 음, 그러면은 음, 뭐가 될까? 뭐가 될까? 아, 숫자들을 한번 집어넣어 볼까? 그러면 어쨌든 K는 지금 십이 이하여야 돼요. 십이 이하여야 되고, 어, 이거 안 됐고, 그 다음에 아까 에이쓰리가 일이었으니까 일보다는 커야 됩니다. 일보다는 크고 십이 이하여야 돼요. K가 지금 보면, 보니까. 그래서 K는 일보다 크고 십이 이하인데 또 K는 에이투 이하인 자연수. 그러면 이백십이 누구랑 누구의 곱이냐면은 대충 보니까 오 곱하기 사십이 또 육, 칠에 사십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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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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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십오로 나눠지게 되면서 어, K는 근데 십이 이하라고 하지 않았나? 지금 보면은 아, 어디서 틀린 부분이 하나 있었을 거예요. 이, 아, 이거 아니라고 그랬지. 십이 이하가 아니지. 그 이거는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아, 아까 에이원이 그쵸? 이게 맞는 거죠. 에이원이 십이니까 잘못 쓴 거예요, 제가. K는 십이보다는 커야 된다. 그러니까 K는 여기서 맞았었으니까. 그래서 K는 십이보다는 커야 돼요. 십이보다는 커야 되는데 그 K는 또 에이투보다는 이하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족시키는 K는 보시다시피 십사밖에 없겠다. 그래서 K는 십사고 그때 에이투는 십오가 된다. 그래서 여기는 십오가 되는 거고, 그러면 에이원, 에이투 합은 이십칠이었다. 정리해보면요. 에이오는 구보다 커야 되는데 이 에이오라는 애는, 에이오라는 애는 삼 에이포구나. 근데 삼 에이포가 됐다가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건 안 되고, 아, 그러면 저기 뭐야, 에이오는 에이삼분의 십인데 에이오가 누구보다 크냐면 구보다 커야 돼요. 그러니까 아, 십이밖에 안 된다. 그래서 얘는 십이다. 그러면 얘는 일이다. 이렇게 해서 채웠고 십이면 삼, 세 개가 해결이 됐다. 이제 에이원을 구하려면 에이쓰리가 필요하고 에이투를 구하려면 에이포가 필요한데 에이원부터 구하려고 에이쓰리를 따져봤더니 자, 이거는 안 된다. 세, 삼의 배수가 아니다, 일은. 그러니까 아, 그러면 에이원은 K보다, K가 에이원보다 큰 거고요. 그 다음에 에이쓰리가 일이니까 그러면 에이원은 십이가 돼서 K는 십이보다 크다라는 걸 알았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에이투를 구하기 위해서 에이포를 활용하는데 요거 가능하고 에이투가 K보다 작을 경우에는 에이투가 사가 되는데 이백십이 사의 배수가 아니니까 그러면 아, K는 에이투 이하인데 K와 에이투를 곱해서는 이백십이다. 그럼 이백십을 십사와 십오, 십사 곱하기 십오로 봤을 때 얘가 십이보다 커야 되니까 그러니까 얘는 십사, 십오, 얘는 십사, 얘는 십오로 확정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